6인 게임에서는 치즈 도둑이 추종자를 한 명 선택해 서로 확인합니다. 모두 눈을 감습니다. 오전 1시입니다. 주사위 숫자가 1인 사람들은 눈을 떠서 서로를 확인합니다. 만약 자신이 치즈 도둑이라면 테이블 가운데에 치즈를 훔쳐 안전한 곳에 숨깁니다. 눈을 뜬 플레이어가 혼자라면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의 컵을 살짝 열어 주사위 숫자를 몰래 확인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모두 눈을 감습니다. 오전 2시입니다. 주사위 숫자가 2인 사람들은 눈을 떠서 서로를 확인합니다. 만약 자신이 치즈 도둑이라면 테이블 가운데에 치즈를 훔쳐 안전한 곳에 숨깁니다. 눈을 뜬 플레이어가 혼자라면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의 컵을 살짝 열어 주사위 숫자를 몰래 확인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모두 눈을 감습니다. 오전 3시입니다. 주사위 숫자가 3인 사람들은 눈을 떠서 서로를 확인합니다. 만약 자신이 치즈 도둑이라면 테이블 가운데에 치즈를 훔쳐 안전한 곳에 숨깁니다. 눈을 뜬 플레이어가 혼자라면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의 컵을 살짝 열어 주사위 숫자를 몰래 확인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모두 눈을 감습니다. 오전 4시입니다. 주사위 숫자가 4인 사람들은 눈을 떠서 서로를 확인합니다. 만약 자신이 치즈 도둑이라면 테이블 가운데에 치즈를 훔쳐 안전한 곳에 숨깁니다. 눈을 뜬 플레이어가 혼자라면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의 컵을 살짝 열어 주사위 숫자를 몰래 확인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모두 눈을 감습니다. 오전 5시입니다. 주사위 숫자가 5인 사람들은 눈을 떠서 서로를 확인합니다. 만약 자신이 치즈 도둑이라면 테이블 가운데에 치즈를 훔쳐 안전한 곳에 숨깁니다. 눈을 뜬 플레이어가 혼자라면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의 컵을 살짝 열어 주사위 숫자를 몰래 확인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모두 눈을 감습니다. 오전 6시입니다. 주사위 숫자가 6인 사람들은 눈을 떠서 서로를 확인합니다. 만약 자신이 치즈 도둑이라면 테이블 가운데에 치즈를 훔쳐 안전한 곳에 숨깁니다. 눈을 뜬 플레이어가 혼자라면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의 컵을 살짝 열어 주사위 숫자를 몰래 확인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모두 눈을 감습니다. 모두 오른손을 테이블 가운데로 뻗어주세요. 이제 치즈 도둑은 눈을 뜨고 이들 중 한 명의 손등을 가볍게 만져 추종자가 될 사람을 한 명 선택하세요. 5, 4, 3, 2, 1. 손등이 만져진 추종자는 눈을 떠서 치즈 도둑을 확인하세요. 5, 4, 3, 2, 1. 모두 눈을 감습니다. 이제 모두 눈을 떠서 치즈 도둑을 찾아주세요.